반갑습니다. 청소년을 사랑한 진리 청사진 5단원이 돌아왔습니다. 많이 달라진 분위기가 되어졌죠. <laughs> 저희 이 시간에는 우리 학생분들과 말고 우리 특별하게 전도사님들과 함께 5단원 주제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우리 다 아는 얼굴이지만 그래도 각자 돌아가시면서 누군지 이번에 조금 재밌게 자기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게. <laughs> 자, 그럼 누구부터 해보실까요? <laughs>
성희부터 하시죠. 예. 기대가 크지 않은 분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 그건 맞네요. 그건 맞네요.
아, 그래요.
네, 뭐
네.
오케이, 오케이.
재밌게 할 거 아니잖아요.
<laughs> 시작됐네요.
편안하게 하세요.
처음부터 공격을 받아가지고 기분이 좀 상해했지만. <laughs> 네, 저는 중등부 조성희 전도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자연스럽게 지목을 해볼까요?
그냥 돌아가면서, 아, 그래요?
정재영 선생님 얼마나
예.
<laughs>
재밌게 하는지 한번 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고등부 담당하고 있고요. 청소년국에서 따뜻함을 맡고 있는 정재영입니다.
그렇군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우와우.
<laughs>
우와우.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등부 한영광 전도사입니다. 뭘 담당하고 있죠? <laughs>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laughs> 한영광 전도사예요.
병약함?
네.
아, 네. <laughs>
네, 저는 오늘 이제 진행을 맡게 된 고등부 조연희 전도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5단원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본다고 했는데 혹시 5단원 주제 기억하시나요?
가죠.
하신다고 말씀해야지. 우리 한영광 전사님 혹시 주제가 뭐였죠?
네. 성령 충만한 사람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성령 충만한 사람.
<laughs> 오, 와우.
<laughs>
그 성령 충만한 사람 과연 어떤 삶을 사는 사람인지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질문인데요. 우리 성령 충만, 각자가 생각하는 성령 충만 과연 어떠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자유롭게 나눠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또 안 나눠줄 걸 너무나 잘 알거든요.
<laughs> 지목을 해줘요.
<laughs> 그래서 좋았어요.
예.
<laughs> 그래서 이번에 여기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우리 재영 전사님부터 시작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성령 충만이라고 생각하면은 뭔가 이렇게 미래를 예지하고 뭔가 이렇게 말 하나하나 하나도 뭔가 좀 다른 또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성령 충만. 초등학교 때 한 친구가 얘기를 해줬는데 어떤 집회 때 목사님께서 막 신기한 것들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기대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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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돼,
설마
기대를 해.
기대돼, 기대돼.
그래요. 고마워요.
뭘까 뭘까? <laughs>
그래서 뭔가 했더니 그분이 집회 때마다 이렇게 퍼포먼스를 하시는데 이제 막 두 개를 보여주시는데 하나가 이제 향기가 나는 거예요.
오.
막 꽃향기가 난대. 그래가지고 신기하지?
디퓨저 뿌린 거 아니에요?
그래서 꽃향기가 난다.
<laughs>
두 번째가 엄청난 건데 이제 안수를 해주시는데 손에 이제 금가루가
네. 네.
오.
있다는 거야.
이 두 가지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다 했는데 어렸을 때는 이제 그런 것들이 성령 충만함이라고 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오.
뭔가 신비한 일을 보여준다든지 어떤 미래를 예지해 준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성령 충만함이라고 좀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쵸. 맞아. 많이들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궁금한 게 지금 생각하는 성령 충만은 어떤 건지 궁금한 것 같아요.
지금 성령 충만이요?
지금 성령 충만.
아, 그쵸. 이건 과거를 생각한 거니까.
그 질문이 잘못됐잖아.
죄송한데 사회자세요?
그죠?
<laughs>
왜냐면 질문이
맞아.
부끄러우시네.
맞아. <laughs> 질문이 지금 생각하는.
질문에 지금 생각하는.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하면은 예수님의 눈물이 나의 눈물이 되고 예수님의 웃음이 나의 웃음이 되는 어떤 그런 것들 아닐까?
아, 반응들이 왜.
괜히 물어봤네요. 네.
<laughs> 반응들이.
뭐 그런 것들 아닐까 생각을 해요.
네, 좋습니다.
제가 지목을 해도 될까요?
그럼요.
우리 성희 전도사님은 성령 충만함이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저는 믿음이 단단한 사람이 성령 충만인 것 같아요. 네네.
오, 믿음이 단단한.
저는 믿음을 갖는데도 좀 시간이 오래 걸렸고 또 의심이 많은 성격이어가지고 그 의심하지 않는 상태로 쭉 가는 게 굉장히 어렸을 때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라는 게 믿음이 쭉 갈 수 있는 사람이 성령 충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모범답안.
너무 표정이 하지 않나
<laughs> 나 한 건 했다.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러면 잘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 <laughs> 편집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아, 저도 에피소드는 있어요. 어렸을 때는
오?
해봐요.
풀어주세요.
예.
성령 충만한 사람이 너무 무서웠어요. 처음 할머니랑 같이 기도원을 갔는데 기도원에 미역국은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 기도하는 시간에 거기 있는 집사님과 권사님들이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정말 방언으로 하는데
그치, 방언으로 하고 막 그러니까.
맞아. 너무 무서워.
정말 땅이 흔들리고 건물이 흔들린 것 같은 느낌으로 다 귀신 들린 사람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막 표현하지 못할 단어로 막 다 얘기하니까 아, 이런 게 성령 충만인데 믿지 않는 사람이 이런 성령 충만함을 보면은 굉장히 기독교에 대해 오해할 수 있겠다. 어렸을 땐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막 기도를 이상한 언어로 해야지만 성령 충만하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고 또 하나 얘기하자면 저희 오빠가 <laughs> 알레르기, 이렇게 비염이, 아니, 알레르기가 되게 심했어요. 오빠가 너무 심하니까. 그리고 저희 오빠 되게 산만했거든요. 이걸 좀 치유하고자 치유의 은사가 있는 분을 찾아갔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그렇게 약간 치유의 은사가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만 좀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제 믿음 생활에서 보면은 믿음을 잘 지켜내는 사람, 단단하게 이렇게 유지를 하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을 좀 나이 들면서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제 에피소드 하나 더 얘기해도 돼요?
그럼요.
<laughs>
오, 마르지 않는 샘, 마르지 않는 샘.
이야기가. <laughs>
<laughs>
어렸을 때 성령 충만을 뭐라고 생각했는지 얘기도 되는 거잖아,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럼요.
어렸을 때 <laughs> 제가 고등학교 때 어떤 집회를 갔는데 이제 그 목사님 오신 분이 이제 되게 성령 운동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러니까 되게 뜨겁게 방언하시고 이렇게 안수를 해주시면 막 방언을 못하던 아이들이 방언이 터지고 막 이제 그런 경우였는데, 이제 그날은 목사님께서 이렇게 안수를 해주시는데 입신을 한다고 하죠.
어, 어, 어. 아, 쓰러지는.
이렇게 입신을 딱 하면은 이게 성령의 어떤 뭘 설명하지 못할 그 신비로운 일이
넘어갔어.
맞아요.
일어나서 이렇게 꼬꾸러지는 일이 있는데, 뭐 금요 성령 집회 때도 뭐 옛날에 저희가 이제 안수 집회 할 때 아마 보셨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렇게 안수를 해주시면 막 큰 애들이 막 넘어지는 거야. 막 삐끄덕삐끄덕 넘어지는 거야. 저도 이게 받고 싶었거든요. 성령 충만함. 저도 그때는 이제 방언은 했는데 입신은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거 못하니까.
<laughs>
야, 저 느낌이 되게 궁금하다. 저게 과연 억지로 넘어진 걸까?
진짜일까? <laughs> 진짜일까?
<laughs>
어떤 진짜
<laughs>
진짜일까?
성령님의 충만함으로 넘어진 걸까 궁금했던 거야. 그래서 이제 앞으로 나갔죠. 제 차례가 됐죠.
과연?
딱 앉았는데 이제 야 넘어지겠다. 딱 근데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거야. 딱 앉기만 했는데 그냥 기도 막 야, 주님, 주님 저도 입신의 능력을 경험해보고 싶다 했는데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거야.
어떡해요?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께서 민망하셨겠지. 뭔가 이렇게 참 내가 딱 중간쯤이었는데 내 뒤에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막 나를 열심히 기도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안 넘어지니까 갑자기 다리를
와, 아, 진짜로? 진짜로요?
<laughs> 갑자기 그 씨름에서 이제 바깥다리라고 하죠. 그래서 하셨어요. 예. 근데 성령 충만을 내가 그래서 뭐 느꼈냐면 바깥다리는 <laughs> 재밌으란 얘기고 실제로 다리 넘어지셨는데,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이란 게 뭔가 어떤 저의 그 자아가 있을 때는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아마 그 목사님도 어떤 그가 제가 이성적으로 좀 생각하려고 했고 어떤 이제 자아를 이렇게 꺾으시려고 딱 다리를 거셔서 넘어뜨리셨는데 그때 진짜 입신의 제가 경험을 받았거든요. 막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 막 부어지는 놀라운 경험했는데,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뭔가 나의 자아, 나의 생각 같은 것들을 좀 내려놓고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구할 때 이 성령 충만함이 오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쵸.
편집이 될까?
깔끔한 마무리.
<laughs>
살릴까? 이거 살림을 받을까?
아, 이거 살 것 같아요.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중요한 포인트였기
바깥다리 좀 살 것 같은데.
아, 바깥다리를 살렸어야 되는데.
때문에. <laughs>
<laughs>
일어날까 하다가 내가 못 일어날 것 같아.
아, 저는 약간, 저도 약간 다 비슷한데 약간 네.
부담되지?
<laughs> 아, 너무 이렇게 잘 나눠주시니까.
<laughs>
네.
느껴졌어. 나 부담돼.
네.
약간 이런 게.
그래서 방금 정재영 전도사님이 자아를 내려놓을 때 그런 것 같다 하셨잖아요. 저는 약간 자아가 없는 게 성령 충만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약간 성경에서도 술 취하는 거에 좀 비유를 하잖아요.
내려놓는 걸 넘어서.
술 취하지 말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래서 저는 약간 취하는 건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면 그 약간 그 항상 술 취한 사람들 항상 기분 좋아. 야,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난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님 성령 충만하면 항상 기쁘고 나 막 욕 들어도 와 그냥 아 용서할 수 있어. 야, 이런 게 자연스럽게 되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근데 자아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laughs> 자아를 내려놓는 사람이 저 성령 충만한 사람인 것 같지 않나, 예,
그치. 그치, 맞아.
맞죠. 맞습니다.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중요한 포인트들을 잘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성령 충만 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 전도사님들이 나눠주신 것처럼 막 쓰러져야 되거나 아니면 막 방언을 막 터져야 된다거나 아니면 막 이렇게 눈물을 막 미친 듯이 흘려야 되거나 그런 보이는 현상들을 보면서 아, 나 그래서 성령 충만하지 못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우리 전사님들이 이렇게 중요하게 짚어주신 것처럼 내 자아를 내려놓고 내 안에 계신 그 성령님을 온전히 대하는 내 태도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그런 모습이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우리 청사진 구호 외치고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laughs> 민망하신가요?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왜?
아니, 좋습니다.
학생들이 이런 느낌이었구나.
아, 그죠?
<laughs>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아, 네, 네, 네.
당당하게 자신 있게 청소년을 사랑한 진리 청사진!
청사진!
청사진!